안녕하세요, 하늘공원입니다. 오늘은 아주 우수한 토종다래 품종 하나 인사시켜 드리려고 해요. 어, 요 다래 보이시죠? 무슨 다래가 저렇게 생겼대요? 어, 제가 이 다래를 처음에 본 게 나무는 못 봤고요. 어, 제가 거반도를 그분이 맛 좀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거반도를 좀 따서 보내드렸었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이 다래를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따서 보내셨더라고요. 아, 꼭 탱자 많았다고 할까요? 낑깡? 뭐 그런 정도로, 어, 굉장히 큰 다래인데 타원형이 아니고 동그래요. 어, 근데, 어, 맛도 괜찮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이제 이걸 우리 지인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, 어, 이 묘목 좀 구해달라고. 어, 그래서 이제 이 원 사장님께 전화를 드렸더니 묘목이 없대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묘목이 없단다 그랬더니 우리 지인이 그 전화번호 좀 가르쳐 달래, 직접 전화해 본다고. 그래서 그럴 건 없고 제가 한번 다시 전화 드려 보겠노라고 해서 그때 어떻게 사십 주인가 받았었죠 아마. 어, 무척 저렴하게 주셔서 감사했는데, 아, 그 부탁하신 분한테 열 주 드리고 또 우리 친구 한 다섯 주 정도 심어보라고 줬는데 우리 친구는 관심이 크게 없었었거든요. 음, 그 다섯 주는 아마 죽은 것 같고, 저도 나머지를 저 아래다 심었었어요. 심었었는데 아이고, 아주 큰 꿈을 꾸고 심었거든요. 저기 포크레인 작업을 해가지고 평탄 작업을 해서 저 아래 심었었는데, 아이고, 고라니가 내버려둬요 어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옥수수만 큰 거 있잖아요. 그걸 갖다 뒤집어 씌워놔서 또 했다가 또 옮겼다가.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산에 둘러싸인 이런 분지 같은 곳에서는 고라니 때문에 고라니가 이 싹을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아요. 여기 와서도 여기도 막 싹 잘라 먹고 그랬는데, 음, 하여간 뭐 그런 우여곡절을 겪으면서, 아, 이거 안 되겠다, 포기를 할까 하다가, 그리고 이제 또 뭐 제대로 뭐 풀에 뭐 제대로 못 버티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 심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 대추밭 제일 아래 꼴에다가 이렇게 한 그루, 두 그루, 세 그루가 살아서 이걸 심었는데, 아, 요 친구는 작년에 살짝 한번 요만한 거 한번 보여주더라고요. 그러더니 올해는 조금 더 꽃이 많이 폈는데, 음, 꽃 피는 대로 다 달리는 게 아니고 일부만 달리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하나씩 달리나 그러고 봤더니 이게 포도송이처럼 달리기도 하는 거예요. 포도송이처럼 달리기도 하는데, 여기 바퀴나방 피해 있네요. 바퀴나방 피해. 야, 요거, 요거. 대추를 가야 할 곳이 없으니까 여기를 또 그려놨네요. 전지가 이를 안 가져왔는데 가지고 올라가서 저거 잘라서 잡아야지. 어, 어쨌든 오늘 이 다래를 가지고 하는데, 어, 이쪽에 두 나무는 아직 안 달려요. 어, 근데 그 사, 온 것 중에서 우리 지인 열주 드리는 것 중에서 거기서도 수컷, 수컷이 몇 개 있었다고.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그럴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고, 이상하다고. 어, 그래서 하여간 우여곡절 끝에, 어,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 이것도 내년쯤이면 달리지 않을까. 근데 이렇게 이런 상태라서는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저 밑에다가 하우스 파이프를 쭉 늘려가지고, 어, 이 덩굴을 글로 올려서 뭐 그늘도 하고 뭐 다수확까지는 생각 안 해요. 이런 품종도 있구나 하는 거, 어, 그런 것 좀 알려드리고 싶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냥 대충 일하고 있는데, 어, 뭐 정통 재배법 일문자형 뭐 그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런 상태로 한번 해볼 건데요. 어쨌든 이 품종만큼은 대단한 친구 하나 저한테도 있답니다. 아, 물론 이거 원 주인 가지고 계신 분은 아, 묘목도 아마 판매하고 그러실 거래요. 어, 좋은 정보 드셨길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